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 플랫 서브 삼 회차를 끝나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제가 이제 슬라이스 서브와 탑스핀 서브로 가는 과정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플랫이 정착도 안 된 상태에서 다른 서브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 이 서브 저 서브 아무것도 안 되는 이상한 서브가 나오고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그 상황이 거의 발생을 해서 제가 어, 플랫 서브가 제대로 정착될 때까지 다른 슬라이스나 탑스핀은 좀 추후로 미루고 테니스의 다른 기술을 가는 과정을 하면 어떻겠냐고 해서 이제, 어, 말씀을 드리고, 요즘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화면에 계신 이 회원님도 그런, 그런 과정을 지금 진행해서 다른 테니스 기술들을 배우고 있거든요. 회원님이 지금 직접 다른 것도 배우고 계시면서 우선 플랫서브만 계속 또 제가 반복해서 계속 보완해 드리고 있는데, 어, 다른 서브가 아닌 지금 플랫에서 멈추고 다른 기술로 가신 지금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뭐 감흥이라든가 본인이 생각하시는 바 어떤 점이 있나요?
음, 뭐 지금 말씀 다 해주셨지만 사실은 플랫 서브만 지금 숙달하기에도, 그러니까 숙달이라는 게 내가 진짜 원하는 T존에 탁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질을 만들기 위해서 어, 부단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당연히 누가 봐도 내가 이제 투수가 직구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듯이 여러 가지 구질을 갖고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내가 그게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내가 제구가, 그러니까 직구가 막 백구십, 이백 이렇게 막 가지 않는 상태에서 갑자기 슬라이스를 배워가지고 했다가 결국 백구십도 안 되는 직구와 그리고 그 슬라이스도 어설프게 뭔가 직선형으로 나가게 되는 뭐 그런 상태가 됐다면, 어, 저는 오히려 그렇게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플랫 서브만 계속 보완받으면서 다른 기술들 배웠기 때문에 사실 지금 경기를 함에 있어서도 다른 사람들과 굉장히 만족하면서 경기를 하고, 그리고 또 그 만족감으로 다시 배우러 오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오히려 테니스를 그만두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하시는군요. 제가 그래서 이제 이후 다른 과정을 하면서도 서브 끝났다고 이제 그게 끝이고 앞에 거 안 가르쳐 주는, 다시 반복하지 않는 게 아니라 계속 앞에서 했었던 과정을 계속 하니까 플랫 서브를 삼 회차를 진행을 하셨지만 지금 이후에서도 계속 일정 부분 반복을 하고 계속 체크되는 과정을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회원님이 공식적으로는 삼 회를 배우셨지만 이후에서 계속 보완이 되는 과정이니까 계속 보완되고 발전되는 과정을 하면서 플랫 서브의 성장을 가지고 가시는데, 이런 이제 성장을 지금 실제로 경험하고 또 체험도 하고 또 다른 분들에게 보여주면서까지도 나오는 결과 경험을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계속 이렇게 제가 반복해서 보완해드리는 과정을 하고 나신, 나서 이런 과정에 본인이 그렇게 커리큘럼에 참여하게 돼서 이걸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는 소감이라든가 느낌은 어떠신가요?
어, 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진짜 이전에 배웠던 게 저는 되게 똑바로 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막상 와서 보면은 되게 사소하게 이거 하나 때문에 안 됐던 것들이 고쳐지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서브를 두 가지를 배우고 있었다면 이것도 고쳐야 되고 저것도 고쳐야 되는데, 그러면은 사실은 우리가 한 동작에서 파생된 플랫 서브와 슬라이스 서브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 이게 혼란스러울 수가 있고, 또 그런 점에서 봤을 때 플랫 서브만 해도, 그 플랫 서브만 잘 들어가도 상대방은 이미 그렇게 파워가 있는, 그리고 파워 있고 또 제구도 되는, 그러니까 컨트롤 돼 있는 볼을 받게 되면 백으로, 백핸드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것만 해도 상대방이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어, 다른 거는 정말로 자기가 이 정말 컨트롤도 되고 이제 완벽한 자세다 라고 느꼈을 때 진행을 해도 충분히 될 거라 생각하고, 저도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어, 회원님이 지금 말씀하신 멘트 중에 참 저, 제가 충격으로 받은 단어를 하나 말씀하셨는데, 어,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거예요. 슬라이스 서브는 플랫 서브에서 파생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생이 이 약간의 변형이나 달라진 부분인데, 배우고 나면은 플랫 서브를 제대로 배워야지 슬라이스를 할 수 있는데 반대는 좀 힘듭니다. 자, 그래서 플랫 서브를 먼저 배우고 슬라이스를 해야지 슬라이스 먼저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내용을 파악하실 정도로 플랫 서브가 가장 스탠다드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걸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걸 잘 판단을 하시니까 지금 제가 이제 이 플랫에서 슬라이스나 탑스핀 아니고 다른 테니스 기술로 가는 과정에 참여하신 그 성과와, 어, 본인의 그 올바른 결과물에 따른 지금 발전 곡선을 가지고 발전, 어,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테니스를 하고 계시다는 이런 반응을 보여주셨는데, 아, 회원님 참 놀랍네요. 분명히 발전하고 더 성장하는 테니스 하실 거고, 앞으로도 제가 열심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